안녕하세요. 로하랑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예쁜 봄옷 입고 외출하고 싶은 그런 기분 좋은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제가 추천드리는 예쁜 신상들 같이 시청 부탁드리고, 네, 출발해 보겠습니다. 요런 꽃나염 후드 집업 하나 있으면 분위기 전환이 확 될 것 같죠. 요 후드 집업에다가 저는 청남방 그리고 기본 면티를 같이 한번 입혀봤고요. 그 다음에 퀄리티가 정말 소재감이 정말 고급스럽고 좋은 면바지까지 해서 좀 단정해 보이게끔 한번 코디해봤습니다. 근데 봄에 하나만 입으셔도 예쁘고요. 요거는 날씨에 따라서 아우터 안에 레이어드를 하셔도 포인트가 딱 되는 그런 후드 집업 상품입니다. 칼라는 꽃나염이랑 핑크 칼라랑 해서 두 가지 준비를 해봤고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 77분들까지 맞으시는데 제가 영상에 가슴 반품을 적어드리니까 가슴 반품 확인하시고 주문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소재 보시면 소재는 면스판 소재입니다. 소재 되게 가볍고 얇아서요. 요거 앞으로 쭉 입으시기 괜찮은 그런 소재감이고, 이렇게 보시면 핑크는 요 안쪽에다 배색감을 그레이로 넣어줘서 포인트를 잡아주면서 이렇게 귀엽게 포켓 들어가 있는 그런 심플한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네이비를 보시면 네이비는 또 그린으로 그냥 확 시선을 잡는 그런 배색감을 넣어주면서 요 네이비의 꽃 프린트 잘 보이시죠? 제가 가깝게 잡아드리는데 되게 예뻐요. 자잘한 꽃무늬가 너무너무 예쁘네요. 그러면서 꽃 나염은 밑단 부분을 이렇게 소매 밑단 부분 그린으로 같이 통일감을 줬네요. 그쵸? 이거 청바지, 면바지 캐주얼하게 입으시면 그리고 살 봄봄스러우면서도 아주 예쁘고 두껍지 않아서요. 한동안 입으실 것 같은 그런 두께감의 뒷모습입니다. 네, 봄에 잘 어울리는 청남방 신상입니다. 이게 가까이 보시면 칼라가 연청이에요. 이렇게 부드러운 연청 칼라라서 봄옷하고 참 칼라감이 잘 맞아서 코디가 잘 되는 그런 상품이고요. 사이즈는 원 사이즈로 77분들까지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감이고, 그냥 딱 기본 핏에다가 길이감도 기본이어서 요거는 무난하게 걸치시기 좋은 상품이에요. 그리고 보시면 요거는 남방이지만 오픈하시고 겉옷처럼 걸치셔도 좋은 상품이어서 가져가시면 두루두루 활용하기 좋은 상품인 것 같아요. 보시면 포켓 부분 앞쪽에 이렇게 예쁘게 들어갔어요. 그죠?
포켓 부분도 예쁘고 저는 얘 단추도 예쁘고 이렇게 소매도 이렇게 이중 단추로 막아주는 이렇게 잘 나온 상품입니다. 저렴한 중국산하고는 퀄리티 자체가 조금 다른 상품이고요. 예쁜 청남방 찾으셨던 분들에게는 이 상품 정말 강추드리는 봄 신상 청남방입니다. 요거는 정말 유행 타지 않고 깔끔한 기본형 좋아하시는 분들은 만족도 아주 높으실 그런 상품입니다. 네, 봄바지 많이들 필요하신데 예쁜 면 통바지 신상입니다. 요게 핑크 컬러고요. 요게 베이지 컬러고 블랙 컬러까지 해서 블랙 컬러 주문 가능하시고 세 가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허리는 밴딩으로 되어 있어요. 앞뒤 전체 밴딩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고 이렇게 디자인 보시면 옆쪽으로 포켓 부분을 이렇게 넣어주고, 그죠? 요런 것도 되게 고급스럽게 잘 나왔고요. 일단 소재감이 두껍고 텁텁한 그런 면바지가 아니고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힘이 있어서 입었을 때 다리 라인이 딱 잡아주는 그런 날씬 핏을 만들어주는 고급스러운 면바지입니다. 면 통바지. 사이즈는 small, medium, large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56677 정 사이즈로 주문하시면 되는 거고, 중간 사이즈이신 분들은 요거는 크게 주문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체 밴딩이기 때문에 요거는 크게 입으시는 것보다 중간이신 분들은 하나 작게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뒷모습 이렇게 기본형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텐셀 오브소매 기본형 티셔츠입니다. 이제 날씨가 남방이라던가 가디건 같은 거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런 거 안에 입으실 기본 티셔츠 사실 필요해서 데리고 와본 상품입니다. 칼라는 화이트, 블랙 두 가지고요. 소재감 가까이 보여드리면 이렇게 아주 가벼우면서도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너로 입으시는 티셔츠들은 또 사이즈감이 너무 넉넉하면 입었을 때 겉옷을 걸쳤을 때 핏감이 예쁘지 않잖아요. 요거 적당하게 몸에 핏대면서 소재감 피부에 닿는 느낌도 너무 좋아서 이너로 입으시기 좋은 그런 기본 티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그리고 소매도 짧지 않아서요. 사실 요거 나중에 조끼 같은 거랑 레이어드해도 굉장히 예쁘고 이렇게 바느질 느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깔끔하고 소재감 좋게 잘 나온 그런 이너용 기본 티셔츠입니다. 요런 거 많이들 필요하셨죠?
안에 탁탁 가볍게 입어주실 때 활용하시면 좋은 저의 추천 아이템입니다. 네, 두 번째는 그냥 편안하게 데일리복으로도 입으시기 좋은 그런 아이템들인데요. 후드, 조끼, 그리고 맨투맨 티셔츠, 그리고 잘 어울리는 연청 배기 바지까지 해서 두 번째 착장입니다. 나일론 소재 후드 조끼입니다. 요거 아주 유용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데 점퍼가 조금 부담스러울 때는 이런 후드 조끼 가볍게 입으시기 너무 좋잖아요. 소재는 나일론 소재고요. 안감은 또 이렇게 보시면 안쪽은 또 이렇게 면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혹겹이 아니어서 조금 더 이렇게 고급스러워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의 후드 나일론 조끼입니다. 요게 베이지 컬러인데요. 화면상으로 살짝 카키색으로 보이는데 막상 요거 실물로 보면 조금 더 밝은 베이지 느낌. 예, 베이지 컬러, 그리고 요거는 블랙 컬러예요. 블랙 컬러. 그래서 칼라 두 가지 나오고 있어요. 딱 기본 컬러니까 좋아하시는 쪽으로 선택하시면 요거는 무난하게 입으시기 좋은 상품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어깨 위쪽이랑 이렇게 주머니 쪽에 밴딩으로 처리되어 있고 밑단도 이렇게 스트링으로 잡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앞쪽에 지퍼에 이렇게 장식 원단으로 한 번 더 잡아주고 딱 기본형이면서도 요게 여행 갈 때도 되게 좋으시고요. 데일리로 입으시기도 굉장히 편안한 상품입니다. 뒤쪽 보시면 뒤쪽도 이렇게 밴딩 처리되면서 후드 뒷모습입니다. 사이즈감도 좋고 그냥 깔끔하고 심플한 스타일의 맨투맨 티셔츠입니다. 요게 아이보리 컬러고요. 요게 먹색 컬러예요. 그래서 소재 보시면 소재는 이렇게 톡톡한 쭈리 면 소재입니다. 쭈리 면 소재고요. 가장 기본이 돼서 이너로 입으시기도 좋고 하나만 받치셔도 좋은 그런 디자인이고, 이렇게 보시면 앞쪽에 과하지 않은 귀여운 레터링으로 이렇게 장식적인 면을 살려준 디자인이고요. 딱 기본 스타일의 이런 상품들 데일리로 입으시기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앞쪽에 조끼 소개시켜 드리면서 같이 구매하셔서 레이어드 하시면 실패 없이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실용적이고 가격도 착하게 나온 맨투맨 티셔츠입니다.
뒷모습도 그냥 깔끔한 기본형입니다. M 자수 배기 청바지입니다. 칼라는 연청 칼라, 영상에 보이는 한 칼라고요. 사이즈는 요거는 27, 28, 29, 30 네 가지로 나오고 있어서 정 사이즈로 주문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보시면 얘는 밑단이 이렇게 롤업 했을 때 이렇게 장식적인 부분이 포인트로 달려 있는데 요거 그냥 롤업을 하지 않고 그냥 내리시면 일반 그냥 청바지 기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허리도 굉장히 편해요. 이게 원단이 가볍고 부드럽기 때문에 허리도 편하게 나오고 핏감도 입으시면 딱 예쁜 기본 배기인데 통이 좁지 않는, 요새 통 좁은 배기는 많이들 안 입으시니까 요거 살짝 통이 딱 적당하게 예쁜 배기 핏입니다. 포인트는 이제 뒤쪽이에요. 뒤쪽에 이렇게 자수가 색감 예쁘게 나왔죠. 봄에 어울리는 이런 색감으로 자수를 줘서 요 바지는 예전에도 제가 몇 번 소개를 시켜드려서 아마 입어보신 분들은 다 핏감이라던가 아니면 소재 다 좋다고 하셨던 그런 상품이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좋은 검증된 디자인의 M자수 배기 청바지입니다. 네, 세 번째는 캐주얼한 단가라 티셔츠 위에 오랜만에 쇼 바바리, 자켓형 바바리가 들어왔고요. 숏기장이라 예쁘고 그 다음에 치마 바지 같은 플레어 청바지까지 해서 세 번째 착장입니다. 네, 오랜만에 입고 된 쇼 자켓입니다. 이게 너무 딱딱한 그런 정장형 자켓이 아니라서요. 데일리로 가볍게 걸치기 좋은 디자인의 그런 자켓입니다. 사이즈 프리 사이즈 요것도 77분들까지 입으실 수 있는 one size로 나오고 있고요. 앞쪽에 큼직한 주머니가 포인트로 달려 있어서 눈에 확 들어오는 그런 상품이었는데 이렇게 보시면 넥 쪽을 올려보면 이렇게 하이넥 디자인이에요. 보시죠? 올렸을 때는 이렇게 하이넥인데 저는 요거를 이렇게 젖혔을 때는 얌전한 카라형 디자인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캐주얼하게 입으시면 예쁘고, 요거 보기에는 지금 펼쳐놨을 땐 A라인으로 보이는데 입으시면 그냥 기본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디자인 보시면 포켓 부분, 그리고 요거는 이중으로 이렇게 처리를 해줬어요. 그래서 살짝 쇼 바바리 같은 느낌도 들고요. 소재는 면, 나일론, 혼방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 그냥 얌전해서 어디 모임에 가실 때 입으셔도 손색 없을 그런 느낌의 예쁜 쇼 바바리형 자켓입니다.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는 뒷모습이 되게 예뻐요. 네, 뒷모습입니다. 뒷모습 이렇게 보시면 넥선이 너무 높지 않아요. 답답하게 좀 하이넥으로 너무 올라오면 보면은 좀 답답한데 적당하게 받쳐주는 느낌이고요. 등 쪽에 이렇게 절개선 밋밋하지 않게 넣어주면서 밑단 쪽에 보시면 옆쪽에서 이렇게 스트링으로 뒤쪽 라인만 이렇게 스트링 라인을 넣어주니까 살짝 볼륨감이 있어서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디자인의 신상 점퍼형 자켓입니다. 네, 기본형 단가라 티셔츠입니다. 요게 블랙 컬러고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요게 블랙 컬러, 요게 그린 칼라. 그래서 칼라 두 가지 나오고 있는데 봄이라서 요 그린 칼라도 청바지나 면바지랑 되니까 아주 예뻐 보이는 칼라감이었고요. 소매가 7부 기장이어서 지금 이너로 입으셨다가 나중에 하나만 입으셔도 딱 좋은 7부 기장입니다. 소재는 면 소재고요. 사이즈 77분들까지 입으실 수 있고 기장감도 그렇게 짧지 않게 나온 기본 기장감의 단가라 티셔츠예요. 그리고 보시면 얘가 이렇게 딱 보기에도 이렇게 넥선이랑 밑단 부분은 시보리 처리를 해서 조금 더 복잡하지 않고 심플하게 떨어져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고요. 앞쪽에서 보시면 앞쪽에서 이렇게 절개가 내려와서 그래서 트임을 살짝 줘서 이게 마냥 그냥 뚝 떨어지는 그런 티셔츠라기보다는 맨투맨형 티셔츠입니다. 칼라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영상보다 조금 더 연한 그린 컬러라서 보면 이렇게 컬러감이 화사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자세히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상품 퀄리티라든가 원단이 조금 더 느낌을 잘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린 칼라 추천입니다. 네, 요거는 플레어 치마 바지예요. 청 치마 바지. 이렇게 보시면 허리는 밴딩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 one size인데 요게 허리 작아 보인다 하시겠지만 요거 77 반 분들까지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감입니다. 전체 밴딩이어서요. 사이즈 작지 않게 나온 그런 상품이고 55분들 입으셔도 요거 예뻤었던 상품이고 요게 영상에 보이는 중청 한 칼라 진행되고요. 입으시면 스커트처럼 A라인 스커트처럼 그렇지만 사실은 요거는 바지고요. 완전 통바지라고 볼 수 있겠죠. 요거는 플레어 통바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원단의 두께감이 좀 톡톡하면서 힘이 있는 원단감입니다. 그러면서 기장이 총장 제가 적어 드릴게요. 신장에 따라서 요게 떨어지는 핏감이 다르니까 기장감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모습입니다. 뒤에 절개랑 포켓 부분 네, 이번 상품은 여성스럽고 예쁜 신상 블라우스가 입고됐고요. 요거는 지난주 영상에 소개시켜드렸던 면 데님 바지랑 같이 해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요 넥 라인이 조금 독특하고 예뻐서 데려와 본 상품인데요. 요게 소재는 면 소재예요. 면 소재, 그리고 사이즈는 요거는 55분들은 조금 크실 것 같아요. 66, 77, 77 반분들까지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감이고 가슴 반품 영상에 적어 드릴 테니까 확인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소매 기장은 한 7부 정도 기장감이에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입으셔도 예쁘고요. 이렇게 보시면 원단 자체에 이렇게 보시면 입체적으로 자수가 들어가 있어서 요거 굉장히 고급스러운 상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예쁜 단추도 달려 있고요. 요 넥선이 이렇게 입술넥으로 이렇게 파여 있어서 요런 것들은 흔하게 보이지 않으면서도 가격대도 비싸지 않고 하나만 딱 입으셔도 좋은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네, 블라우스만 이렇게 펼쳐서 보여드리면요. 요거는 사실 청바지하고도 굉장히 예뻐요. 저는 시원해 보이게 화이트 바지랑 코디를 했는데 청바지나 아니면 저희 모모바지 곤색 지난주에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그거랑 같이 연출하셔도 100점짜리 블라우스입니다. 옆선에서 이렇게 보시면 넥선이 이렇게 떨어져 보이시죠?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고 원단 느낌 한번 보시면 여성여성 하면서도, 그리고 이 원단 자체가 살짝 이렇게 볼륨감과 고시감이 있기 때문에 몸매 커버에 너무 좋아요. 뱃살 커버에도 굉장히 좋고요. 안쪽에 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왜냐면 이게 자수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에 닿았을 때 까슬까슬 또 예민하신 분들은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안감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잘 만들어진 그런 상품입니다. 네, 이번 상품은 티 블라우스가 새로 입고됐고요. 블라우스랑 잘 어울리는 끈 일자 바지까지 해서 네, 모노톤의 깔끔한 스타일입니다. 실용적으로 입기 좋은 그런 티 블라우스 신상입니다. 요게 아이보리 컬러고요. 요게 블랙 컬러예요. 그래서 칼라 두 가지 나오고 있고 소재는 폴리 소재입니다. 그래서 이 상품은 앞쪽과 뒤쪽 원단을 조금 다르게 썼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을 보시면 이렇게 면 매끈매끈거리는 면 스판 소재고 앞쪽은 이런 폴리 소재로 해서 찰랑거리는 블라우스 느낌은 앞쪽에서만 줬고요. 뒤쪽은 실용적으로 면스판 소재를 쓴 네, 그런 상품이에요.
블랙 컬러도 아주 결이 깨끗하게 떨어졌고 특히 이 상품은 가격대 제가 39,000원에 올려드리는데 요 바느질이랑 마감 처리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잘 나온 상품이에요. 그리고 밋밋하지 않게 앞쪽에 절개를 주면서 이렇게 보시면 다트선을 밑단 쪽에서 잡아주면서 이렇게 볼륨감을 넣어주니까, 주름을 넣어주니까 뱃살 커버에도 좋고요. 조금 더 블라우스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그죠? 밑단을 이렇게 잡아주니까. 그래서 요거는 바바리 같은 외출용 아이템의 이너로 넣으셔도 너무 좋고요. 입으시면 날씬해 보이는 그런 소재감이기 때문에 언니들 딱 입으셨을 때 만족도 굉장히 높은 그런 상품으로 강추, 아주 강추드리는 그런 신상 티셔츠 블라우스입니다. 요 밑단 때문에 제가 요거 다트 티셔츠라고 이름 붙였거든요. 주문 주실 때 다트티 빼지 마시고 꼭 한번 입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편하게 입으시기 좋은 끈 일자 통바지입니다. 요게 모카 베이지 컬러고요. 요거는 블랙 컬러예요. 그래서 앞쪽에 소개시켜드렸던 다트 티셔츠랑 같이 입으시면 소재감이 잘 맞아서 참 잘 어울리는 바지거든요. 소재는 폴리 레이온 스판 소재입니다. 그래서 허리 보시면 이렇게 처리되어 있네요. 허리 밴딩으로 끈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으면서 여기 포켓 부분 바느질 한 땀 한 땀 소재감 느껴지시죠? 그래서 이 바지는 5667788 밴딩 바지지만 사이즈감이 나오기 때문에 입었을 때 맞춤 바지처럼 핏감이 예쁘게 떨어지는 바지예요. 네, 블랙입니다. 블랙 컬러. 이게 허리 밴딩 바지지만 이렇게 막 저렴하게 나온 상품들하고 틀리게 제가 이 떨어지는 원단 느낌 한번 느끼게 보여드릴게요. 원단감이 이렇게 잘 나오고 바느질 마감도 너무너무 예쁘게 잘 나온 상품이에요. 그래서 입었을 때 바디 라인도 너무 예쁘게 잘 커버가 돼서 요거 아주 날씬해 보이는 바지입니다. 뒷모습 보여드리면 뒷모습도 이렇게 슬랙스 포켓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죠? 요게 가격 제가 49,000원, 가격 40,000원대에서 원단감, 핏감, 그리고 얘가 통이 아주 많이 넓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 큰 와이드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손님들 저희 매장에 많거든요. 요거는 딱 날씬해 보이는 일자 통바지니까 요거는 잊지 마시고 요것도 저의 강추 아이템입니다.
네, 앞쪽에 끈 일자 통바지랑 같이 입으셔도 좋은 기본형 셔츠 신상입니다. 요게 소라 칼라고요. 요게 화이트 칼라. 그래서 칼라 두 가지 나오고 있고요. 디자인 딱 기본형이죠. 근데 이 상품이 왜 좋냐면 길이감이 너무 좋아요. 딱 허리선 아래 길이감이기 때문에 저희 통바지, 배기바지랑 잘 어울리는 그런 길지 않은 그런 기장감이고요. 디자인은 셔츠의 기본형에 충실한데 소재가 이게 살짝 블라우스 느낌 나는 폴리 레이온 소재예요. 그래서 입으시면 좀 찰랑찰랑한 느낌이 있어서 여성스러워 보이면서도 정말 딱 기본형, 어깨 보시면 어깨 딱 기본으로 떨어지면서 앞쪽에 포켓에 영문 로고만 이렇게 장식이 들어간 깔끔한 스타일입니다. 소라 칼라도 너무 예쁘죠. 소라 칼라도. 저희 손님들 기본형 흰 남방 요청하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요거 올려드리기도 하는데 앞쪽에 끈 일자 바지랑 같이 한번 입어보세요. 요즘 많이 입으시는 아우터 안에 입으셔도 기본형이라서 잘 어울리는 그런 신상 남방입니다. 네, 이번 상품은 이렇게 자수가 원단 자체에 들어가서 예쁜 봄 블라우스랑 호박 배기핏 다트 그레이 청바지까지 해서 요 이너로 매치된 상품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예쁜 자수 면 블라우스입니다. 보시면 원단 자체에 이렇게 자수가 들어가서 화려한 느낌이 포인트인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넥선 보시면 카라가 이렇게 넓게 들어가면서 레이스 마감 처리를 해주었고요. 그래서 요거는 카라 빼고 니트라던가 가디건이랑 매치하시면 아주 예쁜 상품이고요. 사이즈감 편하게 나와서 요것도 77분들까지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감이고, 소매 밑단 보시면 밑단 이렇게 예쁘게 레이스로 되어 있어요. 예쁘죠? 이런 거는 봄에 살짝살짝 레이어드 하시면 훨씬 더 약간 센스 있어 보이는 그런 코디가 완성되는 아이템이라서 요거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강추 상품입니다. 뒷모습이에요. 원단의 요 자수만 보더라도 정말 고급스럽죠. 멋스러운 배기핏 청바지입니다. 저희가 요런 디자인은 뭐 중청이라든가 진청 많이들 소개시켜 드렸는데 요 워싱된 그레이빛 색깔이 굉장히 멋스러워요. 요거 그러면서 밑단에 이렇게 다트를 길게 준, 입으시면 요거는 약간 호박 배기핏 느낌, 그런 느낌이고요. 앞쪽에 이렇게 핀턱까지 잡아줘서 정말 요거 멋쟁이 바지입니다. 사이즈는 small, medium, large, 그래서 5, 6, 6, 7, 7 요거 딱 정 사이즈로 주문하시면 돼요. 통 자체가 조금 풍성한 스타일이면서도 이렇게 핏 자체나 색감이 너무 예쁘게 들어갔네요. 저의 애정템 바지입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그런 상품인데 뒷모습 한번 보여드려요. 뒷모습도 굉장히 예뻐요. 요 바지는 여기다가 단아 신으시고요. 티셔츠 하나만 입으셔도 되게 멋스러운 느낌이 나는 그런 바지고요. 핏도 보시면 아, 너무 넓은 거 아니야 하겠지만 넓어도 왜 날씬해 보이는 그런 배기 바지 있잖아요. 요 상품이 딱 그런 상품이에요. 넓다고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허리를 딱 잡아주면서 밑단에서 살짝 다트로 이쁘게 처리된 그런 신상 그레이 청바지입니다.